소년 더보이즈의 영훈! 영훈, 고독한 하이에나처럼 가든 스튜디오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2주 만에 더 자신감 있어진 모습인 것 같은 영훈. 자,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망설이지 말고 크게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시원하다. 섹시하게 한번 갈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자, 이제 세 분 함께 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들장미 소년 전매 특허 단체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찰칵! 아, 사랑스럽다. 자, 이제 오늘의 출연 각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선서. 저희 들장미 소년은 오늘 아이돌 라디오에서 여러분의 만병통치 무병장수를 기원하며 보기만 해도 근심 걱정이 사라질 수 있도록 여러분을 많이 웃게 해드리겠습니다. 2018년 10월 26일 크래커 엔터테인먼트 소속 더보이즈 영훈.
네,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영훈, 오늘 패션 철학 어떤, 네, 기본 수트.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 수트를 입고 왔는데 기본 수트만 입으면 뭔가 아쉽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체인을
아쉬워서. 아, 체인을 길게, 아, 발에 걸려 넘어질 것과 같이 길게 늘어진 체인.
체인. <laughs> 네.
네, 용도가 그냥, 네, 데코레이션 같은 건가요?
그냥 달고 나온 건 네.
아, 네네네. 아주 체인이 돋보입니다.
예쁩니다.
네, 걸어가실 때 조심하시고요.
네.
크로스!
크로스!
인 것 같아요, 영훈. 아, 영훈 씨가 아니라 <laughs> 휘영 씨.
네. 제 얘기를 해가지고.
네네네. 아, 좋습니다.
발이 닿는 대로 움직여봐. 휘바람을 불어 더 즐겨봐. 고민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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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날 따라 burn it up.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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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소리쳐 turn it up. 함께 해줘 이대로 나를.
꽉 잡아줘. 모든 상상 그 이상 내게 줄게 날 믿어. We young and free. 더 달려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내 손 잡아 더 꼭 꽉봐. 함께면 다 좋아. Make some noise. 맘 아프게 깊은 눈에 너는 고백할게. 오랫동안 기다렸던 만큼 아껴줄게. 어제까지 친구였지만 오늘부터 내가 네 남자 할게. Yeah, yeah. Looks like a movie. 모두 뻔해. 나도 그렇게 널 사랑하길 원해. 늘 새롭게 남자답게 내 모든 걸.
Giddy Up 또 있었는데, 네.
네, Giddy Up. 네.
영훈 씨.
Giddy Up이란 노래는 일단 이리 길이 길이 up이란 뜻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리야 이리야란 뜻이에요.
예.
말 탔을 때.
네네네네네. 네네.
아, 이게.
네.
네.
그게 화이팅. 그래서 저희는 화이팅 하자.
아.
어떤 곳이든 어디서든.
아, 네네. 그런 등, 뭔가 좀 뭐 힘든 일이 있거나 뭐 그럴 때 혹시 본인만의 그런 화이팅하는 방법이 있나요? 네.
저만은 아니고 뭔가 저희 멤버들끼리 무대 올라가기 전에 다 같이 손을 모아서 이 2집 앨범 타이틀 때 끼리 뭐지?
네네. 예. 네네.
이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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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구호를 하면서 꼭 올라갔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네네. 아, 지금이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laughs> 저희는 조금 어색했지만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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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다 같이 가보죠.
네네.
이래야 이래요?
네네네. 자, 손을 이렇게 해서, 아, 자, 아, 뭉치. 자, 하나, 둘, 셋.
우리가 봅시다.
이라 이라 이라.
이라, 이라, 이라! 이라.
는요, 그 남성분이 여성분과 사귈 수 있는데 뭔가 먼 미래까지 봐서 헤어지면은 게임도 못하고 친한 친구도 안 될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그것까지 생각하니까 진짜 그냥 친한 친구로. 그래서 여기 게임하자고 또 말하잖아요.
아,
아, 게임 때문에.
네.
게임을 잘하나
정말 뭐
<laughs> 뭐 근데 이게
보시는구나.
가보겠습니다.
마음이 있다는 그냥 자기 생각대로 하면 되는 거죠.
네.
네네.
네네, 그럼요.
뭐, 네.
예, 편하게 하세요.
네.
게임하고 있어요, 또. 야, 나 또 죽었어.
<laughs> 왜 죽어?
야, 나 또 죽었어.
<laughs> 죽지 마!
야, 너 우리 사귈래?
어? 진짜 당황스럽긴 하겠다.
그치, 당황스럽죠.
네.
그럼 저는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 날 언제부터 좋아했어?
아, 또
괜찮네요.
네.
그렇게, 네, 또 그렇게 뭔가 포근하게 받아줄 수 있는 거군요.
네.
네, 영훈 씨, sweet한 대답.
<laughs>
스윗하네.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 Cause I'm the supernova. 원래 맘마미아 너는 아름다워 반드시. 오늘도 난 그댈 따라 바라 바라 날아가. 거침없이 달려가요 그녀. 그게 바로 너야. 같은 정신 못 차리겠어.
레드 애플님의 사연입니다. 저와 마찬가지로 바쁜 20대를 보내는 들장미 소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
제 고민은요, 일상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는 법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이리저리 치이다가 집에 오면 침대에 바로 다이빙! 하는데 옛날엔 그 순간이 너무 행복했거든요. 근데 이젠 안 그래요. 그리고 주말에 하는 인터넷 쇼핑도 산책도 점점 의미를 잃어갑니다. 저 어떻게 하면 소소한 행복의 기쁨을 다시 누릴 수 있을까요? 들장미 소년들의 일상에서의 소확행을 공유해 주실 수 있나요? 너무 공감이 되는데 저도 문빈 선배님이랑 똑같이
네네네. 네. 네.
뭔가 예.
잠깐만요. 아, 됐습니다.
연습생이요?
네, 연습생 때 네, 힘들고 지쳐서 숙소로 왔잖아요.
예, 연습생 때.
그러면 잠을 자는데
네네, 그렇죠. 네.
아.
<laughs> 잠을 자면은 저는 그때 되게 행복을 느꼈었거든요.
아, 잠을 잘 때.
네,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저도 행복이 뭔가 잠을 자는 시간이 아까운 거예요.
아, 네네네.
뭔가 맨날 연습하고 오고 그랬는데 잠을 바로 자니까.
네네.
그래서 저는 이 한 가지 행복을 느끼지 않고 여러 가지 행복을 찾았어요. 뭔가 저녁에 오면은 치킨을 시켜 먹는다든지 피자를 시켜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영화를 한 편 본다든지.
아, 네네. 아, 네.
아.
그래서 한 가지 얽매이지 않고
아, 네네.
이렇게 여러 가지에 하면서 뭔가 새로운 걸 또 찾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자신에게 주는 보상
아,
네, 맞죠.
같은 건가요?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제 소소한 행복은 옷을 구매하면은 그 옷이 오는 시간에 택배 걸리는 시간이 있잖아요.
네네.
네.
아, 그쵸, 그쵸.
그 시간에 되게 행복감을 느껴요, 저는. 뭔가
아.
아, 아, 옷을 지르시는구나.
기다릴 때. 네. <laughs>
아하.
네네네.
그래서 홈쇼핑 같은 인터넷 사이트에서 많이 사는데 근데 이게 어릴 때부터 계속 이걸로 행복을 느껴가지고 네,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은 옷을 사서 그렇게 푸는 경우도 있어요.
네. 예, 근데 진짜 그런, 네. 아, 네네네. 아, 택배를 기다리고.
네.
택배 기다리기.
저도 옛날에 근데 시험을 못 봐가지고 기분이 안 좋았을 때가 있는데 네, 겪은 진짜 제가 했었던 거거든요.
아, 영훈 씨.
친구 한 명을 데리고 노래방에 가요.
네네. 아, 노래방을.
가장 부르기 어려운 노래들 다 선정한 다음에 질러요.
음.
아.
아, 또 지르시는구나.
네,
네네.
지르는 걸
<laughs>
네,
좋아하시는구나.
계속 지르시는구나, 영훈
jealous.
지르고 막.
씨.
근데 지르고 노래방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안 좋았던 기분이 생각이 안 나요.
네네네. 네.
그 평소에는 그냥 그렇게 갔을 때는 뭐 진짜 부르기 어려운 She's Gone.
네. 아, She's Gone.
네.
네.
아.
아, 정일훈의 She's Gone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아, 근데 영훈 씨, 그 학생 때 뭐 즐겨 불렀던 노래 있습니까?
네.
뭐 She's Gone 말고도.
저는 김범수 선배님을 되게 존경해가지고 보고 싶다나,
아, 네. 김범수 선배님.
아, 보고 싶다.
네.
아,
또, 그 이름이 뭐였죠?
네네네.
아닙니다. 네.
혹시 그럼 보고 싶다 한 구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러면은
네.
코러스 불러도 되고
아, 괜찮습니다.
아, 예.
처음부터 불러도 되고.
어디요? 뭐 네. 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아, 떨려서 못하겠어요.
아, 네. 아, 네.
괜찮아요.
목소리가 되게 좋으신데요?
<clears throat>
아, 좋은데요, 왜요, 영훈 씨.
네.
예, 예.
다음에 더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네네. 아, 다음에 혹시 또 김범수 씨 노래로
네.
네.
그러면은 준비를 좀 부탁드릴게요, 영훈
아,
네.
씨한테.
좋네요.
네.
매일 꿈꾸던 날 바라보는 시선들 속에 yeah. 늘 꿈꾸던 넌 나의 손을 잡아줘. 널 데려갈게 내게 보여줄게 magic for you. 널 향해 있는 나의 모든 걸 널 바라봤어 baby. 나와 너를 막는 건 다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 baby. 조용히 눈을 감고 나를 불러줘 yeah. Let me 내게 보여줄게 show you my world yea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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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한순간의 꿈이 아닌 걸 난 이렇게 네 앞에 서 있는 걸. 너는 나를 숨쉬게 해. 난 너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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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찾아줘. 너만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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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 놓지 마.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너만을 나 기다려왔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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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이 너에게 Gonna be gonna be gonna be 스며들어가고 있어. 잡은 손을 절대 놓지 마. 네가 알던 세계는 거짓말. 반복되는 순간도 내게는 새로워. 넌 날 변화시키는 걸 baby. 내 눈을 마주 보고 있어줘. 내 눈을 봐줘 baby. 한시라도 내게서 넌 벗어나지 마. 벗어나지 마 baby. 조용히 이제 내 이름을 불러줘 yeah. Let me 내게 보여줄게 show you my world yeah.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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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한순간의 꿈이 아닌 걸 난 이렇게 네 앞에 서 있는 걸. 너는 나를 숨쉬게 해. 난 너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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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찾아줘. 너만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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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손 놓지 마. 너의 숨이 닿을 때마다 그 짧은 시간에 나는 난 존재하는 걸. 내 모든 세상은 너를 향해 돌고. 난 너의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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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찾아줘. 내 눈을 보고 말을 해줘. Tell me what you want yeah. 너만을 나 기다려왔어.
순회 공연을 마치고 지금 막 도착하셨습니다.
네.
앞으로도 들장미 소년의 가든 스튜디오 <laughs> 투어 라디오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